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미시시피주의 한적한 시골길에서 세 명의 젊은 남성이 사라졌습니다. 이십일 세의 제임스 체이니, 이십 세의 앤드류 굿맨, 그리고 이십사 세의 마이클 슈베르너. 사십사 일 후 그들의 시신이 발견되었을 때 미국 전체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살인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양심을 뒤흔든 사건이었고 역사의 흐름을 바꾼 비극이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천구백육십사 년 미시시피에서 일어난 이 끔찍한 사건을 되돌아보며 정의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이 비극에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비극의 희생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임스 체이니는 미시시피주 메르디안에서 태어난 이십일 세의 흑인 청년이었습니다. 가난한 환경에서 자랐지만 교육에 대한 열정이 넘쳤던 그는 자신의 고향에서 흑인들의 선거권을 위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체이니의 어머니는 훗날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제임스는 항상 말했어요. 엄마, 우리도 투표할 권리가 있어요. 우리도 인간이에요. 앤드류 굿맨은 뉴욕에서 온 이십 세의 백인 대학생이었습니다. 퀸즈 칼리지에서 인류학을 공부하던 그는 여름방학을 이용해 미시시피의 흑인들을 돕기 위해 자원봉사를 신청했습니다. 부모님은 위험하다며 만류했지만 굿맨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에요. 그게 바로 저예요. 마이클 슈베르너는 이십사 세의 백인 사회복지사였습니다. 뉴욕에서 아내와 함께 살던 그는 천구백육십사 년 초부터 미시시피에서 흑인들의 권리 향상을 위해 일하고 있었습니다. 현지에서 그는 미키라고 불렸고 많은 흑인들이 그를 신뢰했습니다. 이 세 명의 젊은이들은 자유의 여름 운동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미시시피의 흑인들이 투표할 수 있도록 돕는 전국적인 시민권 운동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일요일, 세 사람은 필라델피아 마을 근처의 롱데일에 있는 마운트 지온 감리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이 교회는 며칠 전 케이케이케이에 의해 불타버린 상태였습니다. 교회를 둘러본 후 그들은 오후 세 시경 메르디안으로 돌아가는 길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필라델피아를 지나던 중 체이니가 운전하던 파란색 포드 자동차가 경찰에게 정차를 당했습니다. 그들을 세운 것은 네쇼바 카운티의 부보안관 세실 프라이스였습니다. 프라이스는 체이니가 속도 위반을 했다며 세 사람을 모두 체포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핑계에 불과했습니다. 오후 네 시 세 사람은 필라델피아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그들이 마지막으로 생존이 확인된 순간이었습니다.
밤 열 시 삼십 분 프라이스는 세 사람을 석방한다며 감옥에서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석방이 아니라 죽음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감옥을 나선 그들은 다시 차에 올라 메르디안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시내를 벗어나자마자 여러 대의 차량이 그들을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케이케이케이 단원들이었습니다. 한적한 시골길에서 그들의 차는 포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세 명의 젊은이들은 냉혈하게 살해되었습니다. 세 사람이 실종된 다음 날 전국적으로 큰 뉴스가 되었습니다. 특히 백인 대학생 두 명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언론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린든 존슨 대통령은 즉시 에프비아이에 수사를 지시했습니다. 백오십 명 이상의 에프비아이 요원들이 미시시피로 파견되었습니다. 미시시피 버닝이라는 암호명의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지 경찰의 협조는 전혀 얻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경찰 자체가 케이케이케이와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보안관 세실 프라이스도 케이케이케이 단원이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사십사 일 동안 미시시피 전역을 뒤졌습니다. 강과 늪지, 숲을 모두 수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다른 흑인 희생자들의 시신 여덟 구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팔월 사일 마침내 단서를 얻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정보원을 통해 시신이 매장된 장소를 알아냈습니다. 필라델피아에서 남서쪽으로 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올렌 버라지의 농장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불도저가 흙더미를 파헤치자 세 구의 시신이 나타났습니다. 사십사 일간의 기다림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부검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체이니는 심하게 구타당한 후 세 발의 총상을 입고 죽었습니다. 굿맨과 슈베르너는 각각 가슴에 한 발씩 총상을 입었습니다. 의료진은 체이니의 상태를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심한 폭행은 본 적이 없습니다. 뼈가 부러지고 두개골이 으스러져 있었습니다. 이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것은 쿠클럭스 클랜, 즉 케이케이케이였습니다. 케이케이케이는 천팔백육십오 년 남북전쟁 후 결성된 백인 우월주의 조직입니다. 흰 두건과 가운을 입고 십자가를 태우며 흑인들을 공포로 지배하려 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미시시피는 미국에서 인종차별이 가장 심한 주 중 하나였습니다. 흑인 인구가 사십이 퍼센트나 되었지만 투표 등록을 한 흑인은 전체의 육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흑인들이 투표하려 하면 온갖 방해를 당했습니다. 복잡한 시험을 치르게 하거나 직장에서 해고당하거나 심지어 목숨을 위협받기도 했습니다. 당시 미시시피의 한 흑인 농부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투표하러 가면 죽음을 각오해야 했어요. 그래도 우리는 가야 했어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요.
천구백육십사 년 여름, 전국에서 온 천 명 이상의 대학생들이 자유의 여름 운동에 참여하기 위해 미시시피로 몰려왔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흑인들의 투표 등록을 돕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미시시피의 백인들, 특히 케이케이케이는 이를 자신들의 생활 방식에 대한 위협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폭력으로 이 운동을 막으려 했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북부의 백인들은 남부의 인종차별 현실을 처음으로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전국에서 추모 집회와 시위가 열렸습니다. 존슨 대통령은 이 사건을 계기로 시민권법 통과를 더욱 강력하게 추진했습니다. 존슨 대통령은 의회에서 이렇게 연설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 젊은이의 죽음을 헛되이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미국의 약속, 즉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는 약속을 지키려다 죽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이일 시민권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이 법은 공공장소에서의 인종차별을 금지하고 고용과 교육에서의 평등을 보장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투표권법도 통과되어 흑인들의 투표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게 되었습니다. 세 젊은이의 죽음은 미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인권 법안들의 통과를 앞당겼습니다. 하지만 정의의 실현은 쉽지 않았습니다. 미시시피 주 정부는 살인 혐의로 기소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지역 검찰은 백인 배심원들이 백인 피고인들에게 유죄 판결을 내릴 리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연방정부가 나섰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열여덟 명의 피고인들이 연방시민권법 위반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범행에는 부보안관 세실 프라이스뿐만 아니라 보안관 로렌스 레이니, 그리고 지역의 유력 인사들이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밝혀진 범행 동기는 단순했지만 끔찍했습니다. 케이케이케이 단원들은 슈베르너를 골칫거리로 여겼습니다. 그가 흑인들을 조직해서 투표권을 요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증인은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그들은 슈베르너를 없애려고 계획했습니다. 체이니와 굿맨은 단지 잘못된 시간에 잘못된 장소에 있었을 뿐이에요. 실제 범행 과정도 법정에서 생생하게 드러났습니다. 세 사람을 감옥에서 석방한 후 케이케이케이 단원들은 외딴 도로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먼저 슈베르너와 굿맨을 총으로 쏘았고 마지막에 체이니를 심하게 구타한 후 살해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시월 역사적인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일곱 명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주동자 중 한 명인 에드가 킬런은 삼 년에서 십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 형량이 너무 가볍다고 느꼈습니다. 세 명의 목숨값이 고작 몇 년의 감옥살이였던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천오 년이 되어서야 에드가 킬런이 주 살인죄로 다시 기소되어 종신형을 선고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사건 발생 사십일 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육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이 사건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정의는 때로 늦게 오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실현됩니다. 소수의 용기 있는 사람들이 역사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비극을 기억하는 이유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제임스 체이니, 앤드류 굿맨, 마이클 슈베르너. 세 젊은이가 꿈꿨던 것은 단순했습니다. 피부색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대우받는 세상이었습니다. 그들의 희생 덕분에 우리는 그 꿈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기억합니다.